여러모로 좀 독특한 책이기도 하고 할 말이 좀 많은 책이기도 해요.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게 읽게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. 바로 이 책, 채사장님의 장편소설 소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공복이 여러분들, 공백입니다. 어느덧 12월도 다 끝나가고 진짜 막바지 연말입니다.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 2021년 어떤 책과 함께 마무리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재미있게 읽은 책 하나를 들고 돌아왔습니다. 제가 요즘에 그 벽돌책 깨기에 도전 중이어서 리드미 할 때 항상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읽는 모습만 보여드렸었잖아요. 그런데 이 책이 워낙 두껍다 보니까 제가 밖에 나갈 때는 항상 다른 책들을 들고 다녔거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최근에 바깥에 들고 다니면서 푹 빠져서 재미있게 읽었던 책입니다. 여러모로 좀 독특한 책이기도 하고 할 말이 좀 많은 책이기도 해요. 바로 이 책, 채사장님의 장편소설 소마입니다. 지금부터는 이 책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지금 채사장님의 장편소설 소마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속으로 어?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채사장님이 많은 분들이 아실 테지만 지대넓얕 시리즈랑 시민의 교양, 열한계단 등 인문학 분야에서의 완전 초베스트셀러를 써낸 작가란 말이죠. 그런데 신작은 소설이고 무려 장편소설이에요. 물론 여러 작가분들이 장르를 넘나들면서 다양한 소설을 쓰긴 하지만 인문 분야의 초베스트셀러 작가가 갑자기 장편소설을 쓰는 거는 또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부분이 되게 신기했고 반쯤은 좀 염려스럽기도 했어요. 솔직히 말해서 정말 책이 잘 돼도 본전일 거고 잘 안 된다면 이게 또 약간 애매해질 거고 이런 부담이 작가로서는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죠. 이런 와중에 나온 소설이라서 제가 좀 눈여겨볼 수밖에 없었던 소설입니다. 게다가 제가 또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팟캐스트 지대넓얕을 너무 좋아해서 그 패널분들의 책을 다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기도 하고요. 자, 책을 읽기도 전에 이런 사전 정보들이 좀 복잡하고 독특했던지라 이렇게 서론도 좀 길어졌습니다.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소설의 줄거리를 정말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요. 딱 한 문장으로 말해보자면 영웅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배경은 중세? 중의 어느 시점으로 보이고요. 내용이 내용이니만큼 이 시공간은 유연하고 넓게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주인공은 제목대로 이 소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소설이 시작되는 시점에서는 조그마한 꼬마 아이고요. 이 소마는요, 아버지의 어떤 의도에 의해서 영문도 모르고 혼자 여행길에 오르게 됩니다. 아버지가 저 평원으로 화살을 딱 쏘아 보내고 저 화살을 찾아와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이 어린 소마는 아버지한테 인정도 받고 싶고 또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싶기도 해서 막연하게 그냥 화살을 찾아오겠다고 길을 떠납니다. 근데 화살은 찾지 못하고 녹초가 되어서 마을에 돌아오고 나니까 이 마을 전체가 아주 쑥대밭이 돼 있는 거예요. 기진맥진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 마을의 참상을 눈으로 보게 된 꼬마 소마는 그대로 쓰러져서 정신을 잃게 되고 이 아이를 이제 누군가가 걷어서 다시 키우게 돼요. 자, 자신이 속해 있던 마을 혹은 부족 전체가 몰살당한 상황에서 기억을 잃어버린 채로 타인의 손에 키워졌다? 이런 스토리라면 뭔가 험난함이 좀 예상이 되죠. 이 소마가 성장 과정에서 어떠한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지, 이걸 어떻게 떨쳐내고 어떻게 영웅의 모습을 찾아가는지, 그리고 그 말로가 어떻게 이어질지가 이 소설의 주된 흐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사실 영웅 서사는 대부분 이런 흐름을 가지잖아요. 작은 아이가 난관을 이겨내고 영웅이 되어서 귀환하는 내용. 그래서 이 영웅 서사가 재미있으려면 중간중간에 반드시 눈길을 사로잡는 뭐 흥미로운 사건이라든지 주인공의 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적재적소에 등장을 해줘야 됩니다. 이 사건들을 둘러싼 세계관도 타당하고 적합해야 되고요. 그렇다면 소마는 어땠느냐? 제 생각에는 이 주인공이 느끼는 갈등이나 어려움, 그걸 이겨내는 성장과 말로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잘 담겨 있어서 좋다고 생각이 됐습니다. 이 소설이 한 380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있는 소설이었어요. 오히려 이 정도 서사를 압축해 놓으려면 조금 더 긴 분량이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이 소설을 처음으로 이제 소개를 받았을 때 철학적인 메시지가 담긴 소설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러면 요거는 그 소피의 세계처럼 인문학적인 요소가 좀 두드러지는 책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게 더 채 사장님의 이전 활동 방향과 맞기도 했고요. 그런데 너무 완벽하게 서사로 무장된 소설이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. 모든 소설이 어느 정도 다 철학적인 메시지들을 가지고 있을 테지만 마케팅을 하면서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은 소설이다 이렇게 강조해서 말할 때에는 뭔가 다른 소설들보다는 큰 비중으로 묵직한 철학적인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닐까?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점에 주목해서 소설을 좀 읽게 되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까 이제 서사와 주인공 내면의 목소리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잘 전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소마가 소년에서 영웅이 되는 동안 계속해서 뭘 빼앗기기도 하고 잃어버리거나 놓아주거나 이런 일들이 반복되거든요. 그렇게 다 잃어가는 와중에도 그 안에서 계속 굳건해지고 단단해지는 어떤 가치들이 보여요. 이런 것들이 한 인간으로서의 독자의 삶을 좀 상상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이 유한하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내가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놓을 것인가, 주변의 요란한 상황들 사이에서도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인가, 소설을 읽는 내내 이런 점들이 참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. 이전에 채 사장님이 팟캐스트를 통해서 계속 드러내왔었던 인간 존재에 대한 어떤 물음들을 이렇게 펴놓는구나, 소설로. 이거 참 의외고 되게 신기하고 반갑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마 지대넓얕 팟캐스트 들어보셨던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더 잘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채 사장님의 장편소설 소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사실은 솔직히 기대 반, 걱정 반 해서 읽기 시작했던 책인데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게 읽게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. 아마 저와 비슷한 마음이셨던 분들, 약간의 궁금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영상으로 많은 것들이 해소되셨을 것 같아요. 뭔가 마음이 좀 어수선한 이런 연말에 푹 빠져서 읽기에 좋은 책이었고요. 뭔가 담대하고 단단하게 마음을 다잡아 보기에도 좋은 소설이었습니다. 많은 공복이 여러분들께 이 책 소마를 소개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이제 진짜 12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저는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멋진 책들, 좋은 책들 들고 돌아오겠습니다. 공복이 여러분들 모두 편안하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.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. 안녕.